만두, 명재, 제희는 열기구를 타고 신나는 여행을 시작했어요. 우와, 신난다. 그때 하늘 위에서 만두와 명재가 구해준 거대 앵무새를 만났어요. 어? 만두와 명재잖아. 거대 앵무새는 기쁨에 차서 빠른 속도로 열기구를 향해 날아왔어요. 아니, 이런! 너무 빠른 속도로 날아오던 거대 앵무새의 부리가 열기구 풍선에 닿으면서 풍선에 구멍이 나고 말았어요. 걱정하지 마, 내 등에 올라타. 거대 앵무새는 재빠르게 날아올라 만두와 아이들을 안전하게 구해줬어요. 내가 사는 곳을 보여줄게. 거대 앵무새는 힘차게 날갯짓하며 만두와 아이들을 신비로운 세계로 데려갔어요. 안녕, 친구들! 앵무새 친구들이 날아와 만두와 아이들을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안녕, 나비들아! 만두는 형형색색의 나비들과 즐겁게 놀았어요. 우와, 무지개 미끄럼틀이잖아. 만두와 아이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무지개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왔어요. 반짝이는 무지개 폭포에 도착한 만두와 아이들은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신나게 물놀이를 즐겼어요. 얘들아, 이제 집으로 가야 할 시간이야. 내가 데려다 줄게. 만두와 아이들은 거대 앵무새의 등을 타고 집으로 향했어요. 앵무새야, 오늘 정말 즐거웠어. 잘 가. 그래, 얘들아. 잘 자. 앵무새는 창가에서 만두와 아이들이 편안히 잠드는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았어요. 그리고 반짝이는 달을 향해 힘차게 날아갔어요.